성령 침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인용한 성경은 한글 킹제임스 성경입니다. 성령 침례는 그리스도인의 구원과 관련해서 아주 중요한 교리입니다. 성령 침례를 이용해서 존 칼빈, 벌콥, 뎀니, 카이퍼, 핑크, 하치, 그리고 청교도들의 소위 튤립으로 불리는 칼빈주의 5대 강령과 더불어서 그리스도의 몸에 가장 해악을 끼치는 이단을 성령 침례를 가지고 만들어내었습니다. 극단적 칼빈주의와 은사주의, 즉 카리스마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가장 비성경적인 두 이단 집단입니다. 이들은 사람들이 더 이상 다른 사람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지 못하게 하고 교회를 죽어버리게 만듭니다. 은사주의 교회, 순복음 교회는 외형상 살아있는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실제로는 죽어 있습니다. 성경에 관한 지식과 믿음은 물론 합리적인 지성이 없는 이들은 그에 대한 보상 심리에서 경건한 채 말하고 감정 섞인 체험을 연출합니다. 이들이 이렇게 된 것은 성령 침례가 무엇인지 잘못 배웠기 때문입니다. 성령 침례는 복음주의자들과 신학자들 사이에서 가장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키는 주제입니다. 단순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한다고 해서 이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자신들의 삶의 생활 수단으로서 거짓 교리를 가르치는 자들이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이단 교리를 퍼뜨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의 생활에 있어서 가장 위험한 시험은 바로 구원받은 직후에 일어납니다. 이 시험은 전 생애를, 즉 몸과 혼과 영을 성령님께 맡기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고자 하면은 반드시 찾아오게 됩니다. 이 시험이야말로 마귀가 가장 심하게 성도를 공격해서 성도의 삶을 성령님께 맡기지 못하게 방해하는 그러한 때입니다. 마귀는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을 흉내를 내어서 그리스도인들을 성령님의 인도를 받지 못하게 방해합니다. 어떤 죄인이 예수님을 믿고 막 구원받고 그리스도인이 되면은 그 사람의 삶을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님께 온전히 드리고자 합니다. 그때 사탄이 나타나서 성령님을 흉내내어서 사탄의 종으로 그 사람을 삼아버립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오고 구원받았다고 하는데 믿음의 뿌리를 내려서 자신들의 삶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데 유용하게 드려지는 그리스도인들이 거의 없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대다수의 구원받은 사람들은 구원받은 즉시 사방에서 노리는 이단들에 의해 납치당합니다. 여호와의 증인, 제7일 예수재림교, 크리스찬 사이언스, 신천지, 그리스도의 교회, 하나님의 교회 등이 이들을 납치합니다.
이단에 사로잡혀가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극단적 세대주의의 밥이 됩니다. 스템, 벌링거, 오헤어, 베이커의 책들로 이들은 포로가 되고 맙니다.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극단적 칼빈주의자들이 나타나서 남은 그리스도인들을 잡아먹어버립니다. 그나마 얼마 정도는 남는가 하면은 여지없이 은사주의, 오순절파, 순복음에서 감정과 느낌, 경험으로 깨끗하게 청소된다는 것으로 이들을 낚아챕니다. 이들은 자신의 경험이 성경적 은사와 관련된 것처럼 거짓으로 꾸미고 사도행전을 자신들의 느낌으로 해석합니다. 성령 침례에 대해서도 역시 성경적인 해석이 필요한, 절실하게 필요한 이유입니다. 성령의 사역을 파괴하고 있는 사탄에 의해서 잘못 호도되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반드시 성령 침례가 무엇인지 알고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 침례는 사실 성도들을 하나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성령님의 사역입니다. 그런데 사탄이 이를 이용해서 그리스도인들 사이에 분열을 조장하고 자신의 유익을 취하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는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을 연합시키십니다. 현대 은사주의자들의 운동은 지극히 위험한 운동입니다. 왜냐하면 진리를 거슬러 그리스도인들을 연합시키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쓰신 성경을 거슬러 다른 교파들이 연합하는 것은 사탄이 조작하는 일입니다. 감정적인 경험을 근거로 해서 형제 자매들 간의 사랑만을 찾는 것은 마귀의 운동입니다. 그런데 이 운동에 참여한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은 마귀에게 사로잡힐 수 없다고 그렇게 반박하기도 합니다. 반드시 그리스도인이 알아야 할 것은 마귀에게 사로잡힌 사람은 누구나 구원받은 사람은 마귀에게 사로잡힐 수 없다고 말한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주장하는 근거는 너희 안에 계신 분이 세상에 있는 자보다 더 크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마귀에게 사로잡히는 것에 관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 계신 분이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다는 말은 기록된 사실 그대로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외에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이 여러분 안에 내재하고 계시는 그 성령님께 순종하고 그 성령님께서 올바른 분이시라면은 여러분은 어떠한 인격자가 올바른 분이고 누가 잘못된 인격자인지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안에 있고 너희 안에 계신 분이 세상에 있는 자보다 더 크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마귀의 조종을 받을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구원받은 사람도 육신은 사탄에게 넘겨져서 멸망케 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자신의 아버지의 아내와 간음한 자도 고린도전서에 나옵니다.
마귀에게 사로잡힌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을 해방시켜야 된다, 악령을 쫓아내야 한다 하면서 다가올 때 속아서는 안 됩니다. 이들은 툭하면은 용서받을 수 없는 죄, 성령 해방죄를 언급합니다. 이들은 성령의 역사를 막는 죄를 이렇게 용서받을 수 없는 죄라고 주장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성령을 거스리는 죄를 가장 많이 짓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마귀에게 사로잡힐 것을 우려하는 그런 사람들은 사실은 대개가 마귀에게 사로잡힌 자들입니다. 이러한 미혹은 모두가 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하나가 되어야 한다고 주장하는 초교파 운동에서 아주 두드러집니다. 사탄주의도 초교파이고 천문학도 초교파이니까 성경적 기독교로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까? 이들은 서로 껴안고 서로 입맞추고 함께 사랑을 나누기만 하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람들은 자신의 느낌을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우위에 두는 사람들입니다. 자신의 감정을 최종 권위로 두는 사람들입니다. 성령 침례의 교리에 관해서 해석과 설명은 참으로 다양합니다. 오순절과 관련해서 성령 침례가 침례뿐만 아니라 충만함도 언급되고 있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오늘날 이 두 가지가 같지 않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침례와 충만함, 이것은 전혀 다른 의미입니다. 침례는 뭔가에 잠기는 것을 말합니다. 충만함은 어떤 것을 다른 어떤 것으로 채우는 것을 말합니다. 충만함은 사도행전 2장 4절의 오순절에서 나옵니다. 그들 모두가 성령으로 충만하여 성령께서 그들에게 발설하게 하신 대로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하더라. 이것은 오순절 때 유대인들에 대한 새로운 경륜이 시작되었다는 사실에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의 오순절은 한 기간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8장과 사도행전 10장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누군가 방언으로 말을 하면은 세 번을 제외하고 방언은 결코 성령 침례가 아닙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이 성령님에 의해 예수 그리스도의 몸 안으로 침례를 받았다 해도 방언을 말할 때는 믿지 않는 이스라엘에게 표적으로 보여주었던 것뿐입니다. 성령 침례가 방언과 관계 있다고 떠들어대는 사람들은 참으로 터무니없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자신도 듣는 사람도 알지도 못하는 말을 지껄이는 이러한 방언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성경 구절을 꿰맞추는 이는 참으로 어리석고 교만한 짓입니다. 사도행전에서 유일하게 방언으로 말하는 경우는 이스라엘에게 표적으로 보여주려고 할 때뿐입니다. 사도행전 2장과 10장과 19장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방언으로 말할 때 분명한 사실은 알지 못하는 방언으로 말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외국어를 말한 것입니다. 듣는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외국어였습니다. 사도행전 2장에서는 성령 침례가 충만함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혹은 기름 부음이나 능력이 임한 것으로 언급됩니다.
그래서 이단들은 성령을 받을 때마다 오순절날 있었던 일을 반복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렇지만 역사상 AD 34년까지는 오순절에 그 어떠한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AD 35년에는 아무도 성령으로 채워지지 않았고 아무도 방언을 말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AD 36년의 오순절에는 아무도 성령으로 채워지지 않았고 아무도 방언으로 말하지 않았습니다. AD 37년, 38년, 39년, 40년, 41년 그리고 2000년으로 그리고 2000년의 오순절에도 아무도 성령으로 채워지지 않았고 아무도 방언으로 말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성령께서 오셨던 유대 명절인 오순절은 단 한 번뿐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때가 바로 사도행전 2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사도행전 2장으로 계속해서 몰고 가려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그리스도인들을 타락하게 만들고 올바른 성경 교리를 거부하게 하는 사람입니다. 은사주의, 즉 체험을 주장하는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은 건전한 성경 교리를 거부한다는 점입니다. 이들은 교리를 공부하지도 않고 설교하지도 않습니다. 교리의 장벽을 사랑으로 뛰어넘어야 한다고 외칩니다. 버림받은 생각에 넘겨진 자들이 바로 이들입니다. 성경에서는 마지막 때에 미혹하는 영들과 마귀들의 교리들을 따를 것이라고 이미 기록해 놓았습니다. 이제 성령께서 분명히 말씀하시나니 마지막 때에 어떤 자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들과 마귀들의 교리들을 따르리라. 그들 자신의 양심이 화인을 맞아 위선으로 거짓을 말하리라. 혼인을 금하고 음식을 삼가라고 명하리니 이 음식은 하나님께서 진리를 믿고 아는 사람들이 감사함으로 받도록 지으신 것이라. 사랑을 외치고 형제를 끌어안기나 하고 초교파를 외치는 자들, 서로 하나가 되자고 감정에 호소하는 자들, 이들은 건전한 성경 교리를 거부하는 사람들입니다. 사탄에게 조종당하는 사람들입니다. 성령님께서 쓰신 성경에는 하나님께 인정받도록 공부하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의 가르침에 계속해서 거하면은 자신을 해치려고 달려드는 사람들로부터 자신을 구원할 수 있습니다. 머리로만이 아니라 마음으로 받은 가르침이 자신을 구원합니다. 사도행전 2장에서 어떤 그리스도인도 나오지 않고 어떤 구원 계획도 전파되지 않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은 다 한결같이 돼지고기를 먹지 않고 안식일을 지키고 수염을 기르고 성전에서 예배하는 유대인들입니다. 이러한 사실에 주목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건전한 교리에 바르게 세워지지 못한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지 않는 버려진 사람들입니다.
이 시대의 구원 계획을 말할 때 사도행전 2장 38절을 계속해서 들먹이면서 회개하고 침례를 받고 이런저런 행위를 해야 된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사탄에게 이용당하는 사람들입니다. 사도행전 2장의 오순절에 방언으로 말했던 사람들은 할례 받고 수염을 기르고 돼지고기를 먹지 않고 안식일을 지키고 성전에서 예배하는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거기에는 단 한 명의 그리스도인도 없었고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이 사도행전 11장 26절에서야 나옵니다. 오순절은 한 세대를 여는 시점이었습니다. 그때 한 번에 모든 일들이 동시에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10장까지는 그러한 일은 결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 10장에서 그러한 일이 마지막으로 일어났고 그때는 오순절이 아니었습니다. 방언으로 말한 경우가 3번 있었는데 이 모두가 다 믿지 않는 유대인들에게 공개적으로 증거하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사도행전 2장 오순절에서 방언으로 말한 것은 베드로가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에게 진리를 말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사도행전 19장에서 방언으로 말한 것은 침례인 요한의 제자들이 회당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그들이 진리를 받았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이 침례인 요한의 제자들은 그 이전에는 참된 진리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사도행전 10장 44절에서 이방인들이 방언으로 말했던 것은 믿는 유대인들에게 이방인들이 성령을 받기 위해 물로 침례를 받을 필요가 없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러나 사도행전 10장과 19장의 경우는 오순절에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이 외에 다른 말을 하는 사람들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것이 성경 기록입니다. 이것이 문맥에서 보여주는 성경적 진리입니다. 은사주의자라면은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말을 전혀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자신에게 일어났던 일이 성령님이 아니라 마귀의 영에 의해서 일어났다는 사실을 부인하지 않으면은 마귀의 영으로 채워지는 것을 거부하고 기록된 성경으로 돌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이 체험한 경험을 거절하기를 두려워하면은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경험을 거부하면은 용서받을 수 없는 죄를 범하게 되는 것이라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세뇌된 무지 때문에 계속해서 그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남은 생을 고스란히 사탄에게 내어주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의 특징은 성경을 읽지도 가르치지도 이해하지도 못한다는 점입니다. 그러면서 성경 구절을 제멋대로 인용합니다. 이들이 말씀을 인용할 때는 문맥에서 그 구절이 의미한 바를 결코 인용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교회들 역시 같은 구절에서 넘어집니다. 하나님께 죄를 짓고 자신의 양심을 더럽히고 버림받은 생각에 넘겨진 이 어리석은 자들은 사도행전 2장 38절이 구원 계획이라고 가르치고 떠들며 돌아다닙니다.
사도행전 2장 38절로 구원받는다고 주장하는 것은 마태복음 5, 6, 7장에 나와 있는 천년왕국의 헌법인 산상설교를 통해서 지금 이 시대에 구원받는다고 주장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빨리 사람들을 지옥으로 보내버립니다. 기름 칠해진 베어링 위를 구르는 것처럼 지옥에 가고자 열망하는 사람들은 사도행전 2장 38절을 붙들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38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대한 언급이 없습니다. 의롭게 됨과 구속에 대한 언급이 없습니다. 새로운 출생, 거듭남에 대한 말이 없습니다. 영적 할례에 대한 말도 없고 이곳에서 설교했던 그 어떤 사람도 그리스도의 몸에 대해서 계시받지 못했습니다. 사도행전 2장의 사도적 믿음, 사도적 실행에 사람을 붙잡아 놓으려고 애를 쓰면은 그 사람은 사탄이 이 지상으로 보낸 적들 중에서 가장 악랄한 적입니다. 오순절은 과도기의 기간에 일어난 것입니다. 이 기간은 침례인 요한으로부터 최소한 사도행전 10장까지 수년간 이어졌습니다. 그러므로 그곳으로 돌아가서 사도행전 2장 38절이 바로 구원 계획이라고 입증하려 한다면 스스로 바보가 되는 셈입니다. 사도행전 2장에서는 아무도 내가 구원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질문은 사도행전 16장에서 나옵니다. 자신의 고집과 속 좁은 독단으로 이런 말을 하면은 언짢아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성장해야 하고 성경을 읽어야 합니다. 사도행전 2장 전체를 통해서 자신이 구원받는 데 필요한 것에 대해서 한마디도 언급한 사람은 없습니다. 사도행전 2장을 가지고 구원 계획으로 설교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그 사람은 마귀가 보낸 사람입니다. 죄인들을 위한 피해 속죄는 그곳에 없습니다. 성령 침례는 두 번째 은혜가 결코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성령 침례가 방언은 아니지만 두 번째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또 성령 침례가 두 번째 은혜이고 이것이 방언으로 나타난다고 믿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무디나 토레이, 피니처럼 회심하는 것과 별도로 제2차적인 체험을 갖는 사람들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면서 이들은 사도행전 8장 15절 16절을 내세웁니다. 그들이 내려가서 사마리아인들이 성령을 받도록 기도하니 이는 성령께서 아직 그들 가운데 아무에게도 내리신 적이 없고 다만 주 예수의 이름으로 침례만 받았음이라. 그렇지만 이 구절은 과도기 기간에 일어난 일을 설명하고 있을 뿐입니다. 이 과도기 기간은 율법에서 은혜로 전환되는 기간입니다. 아들 하나님의 사역에서 성령 하나님의 사역으로 전환되는 시점입니다. 그러므로 이 기간에 언급된 성경 구절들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교회 시대, 은혜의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에 적용하기 위해서 아주 확실한 교리라고 생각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사람의 경험을 근거로 교리를 내세우는 일은 참으로 위험한 일입니다.
R.A. 토레이 또는 무디가 체험했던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에 관련된 하나님의 말씀에 자신의 교리적 신앙을 세우는 것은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이런 설교자들은 사실 특정한 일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고 그 일에 필요한 능력의 기름 부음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일들을 위해서 부름받지 않은 사람들이 그런 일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방언을 말했던 사람 가운데 그 누구도 50만 명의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지 못했습니다. 은사주의, 체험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구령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이제 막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을 붙잡고 구원을 완성시켜 주려고 나름대로 노력합니다. 지금까지 위대한 설교자들, 구령자들은 방언을 말하는데 단 5분이라도 시간을 낭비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찰스 피니, 드와이트 무디, 빌리 선데이, 집시 스미스, 토레이, 윌버 채프만, 프랭크 노리스, 올리버 그린, 밥 존스 1세, 디안 박사, 테오도르 앱. 이런 사람들은 방언에 전혀 시간을 쓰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위대한 설교자들이었고 사역자들이었고 구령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은 교리에 있어서 건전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 교리적으로 건전할 때 사도행전 2장 38절을 하루 종일 붙잡고 묵상한다 해도 그 구절로는 하늘나라에 갈 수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게 됩니다. 할례 받은 유대인이 오순절에 했던 것처럼 지금 이 시대에 침례를 받아서 성령님을 소유할 수는 없습니다. 그 유대인들과 마찬가지 방법으로 성령을 받았다고 믿고 있으면 그 사람은 지옥으로 가게 됩니다. 사도행전 2장의 오순절 때 물로 인해서 성령을 받았던 유대인들 흉내를 내서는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에베소서 1장, 2장, 로마서 8장, 요한복음 3장, 고린도전서 12장을 읽어보셔야 합니다. 미친 듯이 방언을 중얼거리는 그런 행동은 그만두고 성경대로 믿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나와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성령 침례는 무엇입니까? 로마서 6장 3절 이하에서 성령 침례의 정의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침례받은 우리가 그의 죽으심 안으로 침례받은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죽음 안으로 침례를 받아 그와 함께 장사되었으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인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들로부터 일으켜지신과 같이 우리도 또한 생명의 새로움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의 모양으로 함께 심겨졌다면 또한 그의 부활하심의 모양과 같이 되리라. 우리가 이것을 아나니 곧 우리 옛 사람이 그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을 멸하여 더 이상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니라.
이는 죽은 자가 죄로부터 자유롭게 되었기 때문이라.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으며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들로부터 일으켜지셔서 다시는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더 이상 그를 주관하지 못하는 줄 우리가 아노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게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사심은 하나님께 사심이라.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정녕 죄에게는 죽은 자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는 산 자로 여기라. 이 구절들에서 보면 그리스도인들은 그의 죽으심 안으로 침례를 받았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그리스도인들은 그의 죽음 안으로 장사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의 부활하심 안으로 침례받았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의 부활하신 생명 안으로 침례를 받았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보다 더 분명한 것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이것은 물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물이 우리를 그리스도 안으로 넣었다면은 예수 그리스도는 물이라는 셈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의 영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육신은 여러분을 어디에다 넣을 것 같습니까? 육신은 여러분을 육신에 넣을 뿐입니다. 그렇다면 성령께서는 여러분을 어디에다가 집어넣으시겠습니까? 당연히 성령 안으로 집어넣으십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라면 말입니다. 물침례로는 그 어떠한 이방인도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물침례와 성령 침례가 관련되었던 유일한 때가 바로 유대인의 명절이었던 오순절이었습니다. 이때 성령께서 베드로가 전했던 유대인의 침례를 받아들인 믿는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집어넣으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새로운 한 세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사도행전 2장에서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스라엘에게 나타내기 위하여 죄들을 사함받은 것으로 인한 침례인 요한의 침례를 전파하였습니다. 물침례는 더 이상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예수 그리스도께로 넣어주지 못한다는 것, 이것이 중요한 사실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나누지 않고 제멋대로 자신의 감정에 의거해서 푸는 마귀적인 자들에게는 화가 있어야 합니다. 그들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그들은 불경하고 구원받지 못하고 타락한 자들입니다. 물침례는 그 어떠한 형태로든지 영생과는 관련이 없는데도 그렇다고 주장하면서 사람들을 미혹시키고 그들의 혼을 저주하는 소경을 인도하는 눈먼 자들에게 화 있으리라. 로마서 6장에서 언급하고 있는 한 침례는 물침례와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로마서 1장에서 12장까지 물이라는 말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그리스도인들의 다리를 끌어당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물이라는 말이 로마서 6장에 있어서 여기서 말하는 침례가 물침례라고 말하고 물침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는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사악한 자들입니다. 그들에게 화가 있으리라. 로마서 그 어디에도 물이라는 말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물침례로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것은 성경을 사사롭게 해석하는 자들입니다. 성경의 어떤 예언도 사사로운 해석에서 나온 것이 아니니 예언은 예전에 사람의 뜻에서 나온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이 성령으로 감동을 받아 말한 것이니라. 사사로운 해석으로 자신과 다른 사람의 미래를 예언한다고 하는 자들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하늘나라로 가든 지옥으로 가든 이 주제와 관련해서 전혀 해당되지 않은 구절인데도 자기 말을 입증하기 위해서 사사롭게 성경 구절을 이렇게 제시하는 사람들은 화가 있을지어다. 성경의 어떠한 예언도 사사로운 해석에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에베소서 전체를 통해서 물이라는 말이 나오지도 않는데 에베소서 4장의 침례를 물침례라고 주장하면서 무지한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눈먼 안내자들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안식교나 신천지, 은사주의자들, 순복음교회, 사사로이 성경을 해석하는 자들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요한복음 3장 36절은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그 아들을 믿지 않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진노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사악한 자들은 이 성경 구절도 변개시켜버립니다. 성경 그 어디에도 침례라는 말이 새로운 출생과 관련이 없다는 것을 주의 깊게 성경을 읽어본 사람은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침례라는 말은 요한복음 3장에서 1절부터 14절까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침례를 통해서 구원을 받는다라고 주장하는 자들은 영적 파괴자들입니다. 로마서 1장에서 12장까지 물이 전혀 나오지 않는데도 거기에 물을 첨가시켜서 해석하는 사람들은 사람들의 돈지갑을 노리고 자신의 사사로운 해석 체계를 세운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들의 방식에 따라서 침례를 받지 않으면 비성경적이라고 주장합니다. 물침례로 구원을 받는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자신들이 먹고 살기 위해서 강단에 서는 자들입니다. 빵을 얻기 위해서 성경을 사사로이 해석해서 자기 자신과 다른 사람의 혼을 파괴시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5절에서 나오는 한 침례는 성령님께서 믿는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넣는 것을 말합니다. 믿는 자는 그분의 죽으심 안으로 침례를 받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으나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장사됨 안으로 침례를 받아서 예수님의 죽은 몸과 완전히 같게 됩니다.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그분의 부활하심 안으로 침례를 받아 생명의 새로움으로 살기 위해서 죽은 자들로부터 올라와서 예수님의 새로운 몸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신 생명 안으로 침례를 받아서 몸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 살게 됩니다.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한 성령에 의하여 우리 모두가 한 몸 안으로 침례를 받았으며 또 모두가 한 성령 안으로 마시게 되었느니라. 이 구절은 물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구절입니다. 주님과 완전히 일치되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에 마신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또 모두가 한 성령 안으로 마시게 되었느니라. 이것이 물입니까? 아닙니다. 성경은 마시는 물 속에 잠기라고 되어 있지 않고 다만 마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 성령 안으로 마시게 되었느니라. 누구라도 이러한 구절들에 물을 첨가시켜서 물침례로 구원을 받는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성경을 거부하는 배교자들입니다. 이러한 자들은 복음을 전파하거나 성경을 가리키는 자들이 아닙니다. 1500년간 로마 카톨릭에 의해서 실행되어 왔던 그 교리를 이 시대에 적용하고자 하는 자들입니다. 사악한 배교자들입니다. 여러분들은 성경을 열고 성경을 읽으시고 있는 그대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